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일 Next Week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, 어, 다음 주 제일 중요한 거는 인텔의 에이아이 서밋인 것 같아요. 결국엔 에이아이가 시장을 지금 이끌고 있거든요. 엔비디아를 필두로 해서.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움직이는지가 중요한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유럽의 어, 이씨비 통화정책회의인 것 같습니다. 이게 금리 결정하는 거고, 또 이거와 더불어서 미국 고용지수, 여기 졸트와 같이 연결되거든요. 고용이 어, 좋냐 나쁘냐의 게임으로 갈 것 같고요. 어, 크리티컬하게 작용될 거는 결국에는 수목으로 넘어갈 때 미국 시장이 지금 금요일날 반등이 좀 나왔어요. 다우에서. 물론 반도체는 빠진 게 맞고요. 그간 상승에 따라서. 근데 이게 이제 고용이 좋게 나오면은 긍정적으로 갈 겁니다. 금리 인하는 안 될 거기 때문에 조금 애매한 지수긴 해요. 근데 에이아이 서밋에서 좋은 결과와 새로운 신생 생성형 에이아이의 기술력이나 그 다음에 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루트가 나온다면은 어, 좀 더 좋은 호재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이미 삼백팔십 가던 게 삼백육십까지 우리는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여기서 한동안 놀다가 튀어오를 것 같거든요. 그게 한번 확인을 해야 되는데 야간 시장에 삼백오십팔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삼백오십육까지 떨어졌다가 팔로 마감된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삼백육십 회복이 다음 주에 중요한 포인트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에 따라서는 미국 고용지표가 좋느냐 나쁘냐, 실업률이 높냐 낮냐의 게임도 중요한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지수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, 지난 지표인데 백이십 선에 딱 왔어요. 백이십 선에 와서 딱 지키고 이제 마무리를 했습니다. 이게 깨지면 이제 큰일 나는 거예요. 지금 최근에 요거 깨진 전력이 여기 요거 한번 깨지고 난 다음에 여기서 깨, 여기 내려왔다가 깨지고 이렇게 됐거든요. 그러니까 요 구간이랑 비슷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오른 상태로 구간이니까 삼백, 어, 볼게요. 요, 요 비슷하게 가면 삼백사십 선인 것 같아요. 삼백사십 선을 잘 지지를 해주면 또 한 번의 매수 구간이 될 수는 있어요. 그러나 현금 보유 비중을 가져가면서 대응을 하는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시장의 분위기는 추세가 확실하게 나온 하락 추세를 살짝 만들었거든요. 여기 백일 선을 지킨 게 두 번, 세 번, 여기까지 해서 네 번, 네, 하나, 둘, 셋, 네 번이 이제 되는 거니까 작년 시월의 분위기로 봤을 때는 작년이 그냥 여기잖아요. 요, 여기 분위기. 오월에 했을 때 유월로 넘어가는 구간에도 상승이었고 칠월, 구월, 팔월 이렇게 일어났었습니다. 근데 대선이랑 연결된다고 했을 때 트럼프가 되면 완전 한번 또 트럼프가 됐을 때의 그런 분위기가 나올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하반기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다. 이미 이익이 났긴 했지만 풀베팅으로 했어요. 이 게임은 아닌 것 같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 구간 삼백사십 구간까지 한번 생각하시고 여기서도 한번 일 차는 인버스는 일부 일자로 하면 되고요. 여기까지는 한번 보면 될 것 같고 올라가더라도 삼백칠십 선 여기 볼린저 밴드 상단이 내려오면 내려, 내려올 것 같거든요. 내려오면 거기서 막았을 때 뚫고 내려가는지 내려가는지 한번 확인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레버리지 매수 구간은 아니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어, 그 다음에 업종으로 갔을 때 KOSDAQ, KOSDAQ은 다행히 이 구간을 잘 지켜준 거고요. 주봉으로 가서 봤을 때도 백일선을 잘 지켰습니다. 내려오진 않고 이 구간을 잘 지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, 육백오십 구간까지는 지금은 한번 확인은 해야 되는 그 구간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KOSDAQ은 이 정도로 보고요. 선업에서 달러가 조금 안 좋아요. 이게 삼, 달러 기준으로는 천삼백구십오 원, 천사백 원을 한번 살짝 찍고 내려왔었는데 그 구간을 가는지 안 가는지까지 확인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추세가 너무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고 공매도가 열려버리면 유월에 충분히 도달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지금은 저는 매수랑 매도는 구간을 하지 않고 인버스만 고민하는 구간입니다. 천사백 원 올라가면 인버스를 매집을 시작을 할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때 이후에 여기서 털었어야 되고 다시 올라가는 그 구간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다음 주는, 어, 다음 주는요. 어, 결국에는 아까 말했던 에이아이 서밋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수목, 수목 구간이 이제 위험해질 수 있는 구간이고, 화요일 날 졸츠에서도 고용이 나오기 때문에 그 구간을 신경 쓰는 한 주가 돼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유월로 들어가, 들어갔습니다. Sell in May는 오월에 팔아서 유월에, 칠월에, 팔월에 하락하는 장을 보고 있다가 타이밍을 재고 매수가 들어오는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는 매수를 바로 들어가시기보다는 현금 보유를 했다면 어, 개별 종목을 잘 선별해서 대기하고 있다가 원하는 목표가에서 매수 대응을 한다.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주 next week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